자, 네, 안녕하세요. 북극나라의 북극팽인 인사드립니다. 예, 자, 오늘은 오랜만에, 예, 여기 공섭에서 인트로 찍고 있고요. 왜냐하면은 오늘은, 예, 이거 화염방사기가 제가 현재까지 8시간 하면서 916명을 죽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해볼 건 1시간 동안 게임하면서 대충 몇 명 더 죽일 수 있을지, 예. 그래가지고 왜냐하면은 제가 이거 뭐냐, 이거. 이거에서 이거 골드랩 먹고 싶거든요? 예, 2000마리 잡아야 돼가지고, 예. 하, 예. 조금 많이 그래도 대충 한, 예, 오늘 지금 뭐냐, 1시간 동안 해보면서 대충 몇 시간 정도 더 게임하면은 그 뭐냐, 게임 대충 몇 시간 정도 게임하면은 그거 더 얻을 수 있는지, 예, 그 골드랩 얻을 수 있는지 한번 계산해보려고, 예, 왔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저는 이거 프리포럴, 예, 대충 이거 다굴치는 게임 모드 알죠? 예, 요거에서 한번 할 겁니다. 예, 아까 전에 8시간 23분이었나? 예, 대충 1시간 동안 화방방사기 써가지고 얼마나 갈 수 있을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개 더. 예, 제가 맨날 이거 게임을 할 때마다 목소리가 톤이 맨날 낮아지더라고요. 게임할 때 알죠? 해가지고 오늘은 한번 이거 뭐냐, 아유 소리가 너무 크다. 게임을 하면서 최대한 이거 뭐냐, 목소리 톤이, 그러니까 이거 에너지가 떨어지지 않게 한번 이거 노력도 해볼 건데, 소리 로딩 왜 이러냐 이거. 왜 안 나노 소리가. 이제 나네. 어우, 이거 방금 나 쐈는데. 어우, 렉. 어딨노? 야, 사람들아 일로 와. 내가 너희를 잡아야 된다. 렉 뭐냐 이거. 좀 돌아왔다. 근데 말을 안 하는 건 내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 알아? 그래, 그래. 어떡하냐. 아우. 잡긴 했는데 블루 잡았네, 까비. 어디가? 드디어 한 명 잡았네, 화방으로. 한 개 한 개가 어렵다잉. 예? 렉도 한 역할 하네. 그치요? 얘 어딨노? 어디 갔노? 내가 잡고 있던. 아. 진짜 피 별로 없던데. 너 거기서 뭐하니?
그냥 잡았당. 막타. 어떤 놈이 힐을 한다. 아, 뭐야. 얘 그거 같은데? 그 뭐냐, 화염방사기 시간 그거 하는? 왜 이래? 화염방사기가 안 좋은 게 있다면은 이거 렉이 너무 걸려요. 알아요? 조금 많이 걸립니다. 저 같은 컴퓨터가 싸구려인 사람들에게는. 예, 어우, 잡았다. 아! 눈뽕. 뭐야. 스나이퍼? 오케이, 잡았당. 왜 죽어. 오케이, 컷. 순식간에 2등. 아우, slingshot. 야, 이거 렉, 이. 오, 꼬마팽이님 옆에서 그거 뭐냐, 트롤 버튼 타워 거의 다 깼네요. 아우. 내가 라이벌한테 싫어하는 게 있다면은, 아니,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스킨 케이스 사달라는 놈들, 저런 놈들이 좀 짜증나더라고요. 예, 비록 저런 놈들이 한때 저였지만. <laughs> 아니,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예, 아프다고요. 오케이, 잡고. 예, 잠시만요. 예, 자, 이거 렉이 좀 많이 걸려가지고, 예. 자, 그러면은 이거 뭐냐, 1시간 뒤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안녕하세요. 북극나라의 북극팽인, 예, 인사드립니다. 예, 자, 방금 1시간 끝내고 왔고요. 제 생각에는 1시간보다, 예, 1분 조금 더 했네요. 예, 어디 보자. 1분 조금 덜 했고, 예, 아까 전에 얼마였죠? 916이었나? 예, 오, 1197, 1197, 1197, 얼마냐? 잠시만 계산해보기 귀찮은데, 이거. 잠시만요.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예, 제가 수학이 약하게 해가지고 말이에요. 어디 보자. 1197 빼기 916. 얼마라고?
잠시만, 1197 빼기 916은 1시간에, 예, 281명을 잡았네요. 예? 오, 신기한데? 야, 예, 제 계산이 맞다면은, 예, 120명 잡는 걸로 하고 있었는데, 281이면, 맞지? 계산. 거의 200명. 맞네. 와, 대박이다. 근데 내 생각엔 거의 한 200이라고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예, 예, 오후, 1시간 만에 1200마리야. 하니까 한 200마리? 300마리 정도를 더 잡았습니다. 예, 자. 아, 반 왔다, 반 왔어. 진짜, 야, 씨, 한 시간에 한 200마리씩이면은 후딱이지, 이거. 진짜로, 이씨, 3시간 정도만 투자하면 되네. 자, 골드. 예, 자. 한번, 예. 다음 영상에는 여기에 이거 네뷸라, 이거 뭐냐, 엑소건 이거 사가지고, 이거 낀 스킨이 아닌, 한번, 뭐냐, 예. 골드라는, 예, 오우, 야, 근데, 야, 개떡처럼 생겼다. <laughs> 아이, 진짜 개꼴 아니야, 이거. 에이씨, 잠시만, 리퀴드 골드. 이거보다 낫네. 잠시만, 다이아몬드 어떻게 생겼지? 뭐, 굳이 얻고 싶진 않은데, 뭐, 일단 골드라는 명성이 있으니까 한번 얼어보는 거죠. 예, 자, 그러면은, 저는 이거 1197 요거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 조금 답답하니까 그냥 한 3마리 정도만, 예, 더 죽이도록 할게요. 예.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예, 정말 짧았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그냥 제가 말했죠? 뭐라 말했냐? 예, 화방이었어요. 예, 안녕히 계세요.